아, 드디어 이 택배가 도착했구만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억수르님 라면 끓여왔습니다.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?
이 위에 올려.
이 위에다가요?
냄비 받치려고 산 거야. 냄비 패드.
냄비 패드.
그래.
정말 대단하십니다.
아이, 대단하긴 뭐.
슈퍼지 어예요.
아유.
Let me take a selfie.
남이다. 거기서 얘기해. 마이크 찾잖아. 다 들려. 다 들린다고.
아빠 왜 그래?
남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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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이다. 아이고. 오늘은 또 무슨 일이에요?
아빠, 나 돈 쓰는 것도 지겹고 취직이나 하려고.
뭐 하려고?
스튜어디스.
네가 스튜어디스를 사람들이 탈까?
응. 사람들이 너도 나 타겠지.
너도 나도 버스 타겠지. 네 전용기가 될 것 같은데 그 스튜어디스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때려쳐!
알겠어. 취직이고 뭐고 그냥 시집이나 가야겠다. 아빠, 나 그냥 조인성한테 시집 보내줘.
스튜어디스 해. 어? 항공사를 알아서 차려줄게. 어? 항공사 이름을 NHJTD라고 지어.
그게 뭐야?
나 혼자 탄다.
아, 아빠 고마워.
차려준다는데 왜 이래?
참으십시오. 참으십시오.
왜 이러는 거야?
참으십시오. 참으십시오. 참으십시오.
그 힘들어.
참으십시오. 참으십시오. 사랑하는 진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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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딸.
딸이야. 찐딸이야.
어휴, 아가씨 쪽으로 오십시오. 그건 안 됩니다.
나 그만 좀 치근덕대. 내가 지금 네 생각 읽어볼까? 너 지금 나랑 술 마시고 싶지? 나 술 취하면 뭐 할 건데? 나 술 취하면 뭐 할 건데?
집에 갈 건데?
<laughs> 웃겼다. 귀여워.
아, 청력! 아!
아이고 참네. 아, 우리 작은 딸 마르다는 언제 오나?
아빠! <laughs>
누가 봐도 초등학생인 우리 작은 딸 마르다.
아빠, 나 아빠한테 할 얘기 있어.
어? 뭔데요?
아!
마르다 왔어요.
아이고!
방심했다.
<laughs> 아빠, 나 아빠 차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하고 싶어.
아유, 초등학생이 무슨 운전을 하니? 너 운전석에 앉으면 안 돼.
나 운전하고 싶어. 안 깨줘.
글쎄도 운전석에 앉으면 안 된다니까.
왜 안 되는데?
네가 숨 쉴 때마다 클락션 울려.
어?
뒤에 경찰차 따라붙어. 왜 이래?
아!
야, 에어백 터진 것 같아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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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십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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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십시오.
에어백 터진. 야, 잠깐만.
안 됩니다.
무거워.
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알았어요. 그러면 나 부탁 하나만 들어줘요.
뭔데요?
내 방에 있는 욕조에다가 뜨거운 물 좀 받아줘요.
아, 그 큰 욕조에 물을, 아니 왜요?
거기다가 샤브샤브 해먹게. <laughs> 욕조에다 고기를 확 뿌려가지고 꼬치로 콕콕콕콕콕콕 코다리찜 먹고 싶다.
아니, 초등학생이 무슨 코다리찜을 먹니?
코다리찜에 콜라랑 사이다랑 오버오버 빵 말아가지고 효시를 딱 던지고 <laughs> 낭만적이야.
뭐가 낭만적이야. 초등학생이 오버오버를 어떻게 알아? 이 터는 느낌을 어떻게 하냐 이거를. 와, 나 진짜. 뭐야, 왜 다시 왔어? 이걸 왜 가져가니 마르다.
아, 아유.
학교 다녀왔습니다.
그래, 우리 사랑하는 아들. 너 내 아빠를 봤으면 인사를 똑바로 해야지.
저기 아빠, 저 피아노 선생님으로 유키 구라모토가 뭐예요?
야, 이 녀석아. 아, 유키 구라모토가 얼마나 유명한 피아니스트인데 그래.
저 유희열로 해주세요.
이 자식이! 네가 거지야! 어디 삐쩍거린 산송장을 집안에 들여! 피아노 치다 곧 죽을 것 같아! 너 안 되겠어. 그러지 말고 아빠랑 밥 먹으면서 얘기 좀 하자.
됐어요. 저 아빠랑 밥 안 먹을 거예요. 저 저녁 약속 있어요. 빌 게이츠랑 밥 먹을 거예요.
뭐, 빌 게이츠랑 밥을 먹어? 그럼 네가 쏴야 돼. 없는 사람한테 얻어먹지 마라. 돈 있어도 억수로 힘들다.